체크, 하프, 콜, 콜.
저녁,
원카, 원카, 패스. 체크, 빙, 콜, die, 베이스, 십탑. 하프, 콜, die, 쿼터, 콜, 콜.
아침,
패스, 투카, 원카, 하프, 콜, 콜.
점심,
패스, 원카, 원카, 하프, die, die. Die, 체크, 콜, 하프, 콜, die, 콜.
아침,
쓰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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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프, 콜, 콜.
점심,
원카, 투카, 쓰리카, 하프, 콜, 콜.
저녁.
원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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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